푸쉬업은 아무런 도구 없이 맨몸으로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 보니 푸쉬업의 엄청난 효과에 대해 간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푸쉬업은 운동선수들이나 미군들의 운동요법에 포함되는 이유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효과적인 운동인데요. 복근, 어깨, 삼두, 가슴 근육을 골고루 발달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를 봐도 푸쉬업은 응용 방법에 따라 벤치프레스와 비슷한 수준의 결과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2018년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3번씩 벤치프레스를 실시한 그룹과 푸쉬업을 실시한 그룹으로 나누어 훈련시켰습니다. 벤치프레스 그룹은 근비대 무게를 설정했고 푸쉬업 그룹은 다양한 동작을 실시하였는데요. 다양한 변형 푸쉬업을 한 그룹과 벤치프레스 그룹의 가슴 근육 성장을 비교하였습니다. 실험은 4주 동안 이어졌고 놀랍게도 푸쉬업 그룹이 벤치프레스를 실시한 그룹만큼 전반적인 상체 근력을 증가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뿐만 아니라 2017년도에 진행된 연구에서도 운동 경험이 없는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근력과 근육 크기를 비교하는 실험을 하였습니다. 한 그룹은 푸쉬업만 진행시켰고 다른 그룹은 벤치프레스만 진행시켰습니다. 8주 뒤 연구 결과를 보면 가슴 근육과 삼두근 발달 정도를 봤을 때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는데요. 초보자에 한해서는 푸쉬업과 벤치프레스 둘 다 비슷한 효과를 나타낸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중 고급자에 맞는 루틴을 설명하기에 앞서 초보자의 경우 시작부터 잘못된 푸쉬업 자세로 운동을 하게 되면 몸의 균형과 자세가 망가집니다. 나중에 제대로 운동을 해도 무너진 밸런스는 고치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먼저 정확한 푸쉬업의 자세를 알아보고 변형된 푸쉬업 루틴을 어떻게 수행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푸쉬업 진행 시 허리가 처지면 그만큼 가동 범위가 줄어들고 허리에 부하가 쏠림으로 허리를 중립 형태로 펴줍니다. 그리고 등상부가 굽어버리면 몸 전체가 느슨해지기 때문에 골반을 뒤로 기울이고 엉덩이를 조여줍니다. 옆에서 보았을 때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대각선 일자 상태를 유지하여 운동을 수행합니다. 팔을 쭉 폈을 때는 지면으로부터 팔이 수직이어야 하고 가슴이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려오세요. 물론 변형 동작인 플란체나 스핑크스 푸쉬업은 운동의 목적이 다르니 예외가 되겠죠. 푸쉬업을 진행하는 동안 견갑골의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아래로 내려갈 때는 양 날개뼈가 잘 모이게 해서 가슴 근육을 최대한 늘려주고 위로 올라갈 때는 날개뼈를 서로 멀어지게 해줍니다. 날개뼈가 거상되어 어깨가 으쓱하게 된다면 상부 승모근의 자극을 빼앗기고 목이 뻐근해질 수 있으므로 날개뼈는 항상 하강 상태를 유지해줍니다. 이제 팔꿈치의 각도로 넘어가 봅시다. 일반적인 푸쉬업 동작에서 팔꿈치의 각도가 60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 어깨 충돌의 우려가 있어서 권장하지 않습니다. 연구 결과 45도에서 60도 각도 내에서 수행하는 게 복근, 어깨, 삼두, 가슴의 고른 발달을 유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와이드 그립으로 푸쉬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푸쉬업은 벤치프레스처럼 벤치가 뒤에서 견갑골을 받쳐주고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깨와 팔꿈치가 더 불안정해집니다. 때문에 근육이 덜 발달한 초보자의 경우 부상의 위험이 크기 때문에 권장하지 않습니다. 푸쉬업을 1.5초, 2초, 2.5초로 템포를 다르게 가져가면 근활성도가 어떻게 다른지 조사한 연구가 있는데요. 천천히 진행할수록 가슴, 삼두, 후면 삼각근에 더 큰 활성도가 나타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템포를 너무 빠르게 가져가면 팔꿈치에 가해지는 압력이 135% 상승하였고 팔꿈치의 회전력이 163% 상승하여 시간이 지날수록 팔꿈치의 스트레스와 통증이 심해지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푸쉬업은 자세를 조금만 바꿔도 근육의 타겟을 다르게 가져갈 수 있는데요. 앞선 설명에서 전완, 팔꿈치가 지면과 수직이 될 때 다양한 근육에 고른 자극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팔꿈치를 몸쪽으로 넣고 전완을 하체 방향으로 비스듬히 기울인다면 삼두근에 더 포커스를 두어 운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슴 상부와 어깨를 타겟으로 진행하고 싶다면 높은 곳에 발을 올리거나 엉덩이를 높이면 되는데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반대로 수행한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일반적인 푸쉬업 루틴보다 3배 빠르게 상체 근력을 키우는 루틴이 공개되었는데요. 루틴의 핵심은 회복 시간을 고려하여 주 3일 푸쉬업을 하는데 요일별로 수행 방식을 다르게 가져가는 방법입니다. 월요일에는 변경된 동작이 들어간 푸쉬업이나 일반적인 푸쉬업을 수행합니다. 수요일에는 근비대에 포커스를 두어 템포 조절이나 중량을 이용한 푸쉬업을, 금요일에는 실패 지점까지 최대 개수를 가져가는 근지구력에 포커스를 둔 훈련을 진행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실험을 한 그룹이 매일 동일한 방식으로 일반적인 푸쉬업 루틴을 진행한 그룹보다 3배 이상 빠르게 상체 근력을 키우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여기서 초, 중, 고급자의 버전이 달라집니다. 먼저 세트 수와 횟수는 표와 같이 동일하게 가고 수행하는 동작만 달라지게 되는데요. 난이도별로 1에서 5단계까지의 푸쉬업 동작들을 보여드릴 테니 본인 수행 능력에 맞는 동작을 선택하여 세트와 횟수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운동들에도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일정 수준부터는 단계별 동작까지 넘어가는데 시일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많은 분들이 2단계 동작은 충분한 고반복 횟수를 가져갈 능력이 되는데 3단계까지는 넘어가지 못하는 상태가 오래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쉬운 2단계 동작으로는 충분한 운동 효과를 가져오지 못하는데요. 이럴 때 강도를 높여주는 매우 효과적인 팁이 있습니다.
바로 불안정한 상태에서 푸쉬업을 진행해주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데서 푸쉬업을 하면 어떨까요? 중심을 잡기 위해 수많은 협응근을 동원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20개에서 30개를 하던 사람도 10개만 해도 상체 근육에 엄청난 자극을 느끼게 됩니다. 집에서는 이렇게 바닥이 볼록한 푸쉬업 바를 사용하면 좋은데요. 상체의 균형을 잡기 위해 모든 근육을 동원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푸쉬업에서는 느낄 수 없는 엄청난 운동 강도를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보통 근비대는 8에서 12회를 겨우 할 수 있는 횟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 푸쉬업으로 20회가 가능하다면 사실 근비대보다는 근지구력의 운동 효과만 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밸런스 푸쉬업 바를 이용한다면 여러분의 상체 근육은 훨씬 빠른 속도로 성장하게 되겠죠. 또한 볼록한 바닥을 분리하게 되면 일반적인 푸쉬업 바로 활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이 회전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회전시켜 각도를 다양하게 가져가면 가슴의 타겟 부위가 달라져 여러분의 가슴 근육은 훨씬 디테일한 모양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일반적인 푸쉬업의 특성상 운동을 하는 내내 손목이 90도로 꺾여 있어 피로가 축적되고 운동 후반부로 갈수록 손목 통증이 심해지는데요. 손목 염좌는 한번 생기면 만성으로 될 가능성이 높아 꼭 푸쉬업 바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영상에서처럼 바닥을 불안정한 상태로 만들고 손목을 회전시킬 수 있는 밸런스 푸쉬업 바의 정보와 구입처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오늘은 푸쉬업 방법과 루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꾸준히 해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전체 알림 설정해 두시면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